이게 처음에 이제 술을 섞어 마시기 시작한 건 이런 진이나 럼, 보드카, 위스키 이런 도수가 높은 술이 나오면서 유통기한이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마시지 않아도 되니까 천천히 마셔도 되고 제빙기가 발명이 되면서 얼음을 기다리지 않고 만들 수가 있게 되어서 이런 섞어 먹고 이런 게 쪼끔 시작됐었나 봐요.
아. 네. 네. 아. 오 이 섞어 먹는 게 이런 역사적인 배경이 있었네요.
그러니까요. 약간 과학적인 거랑 좀
그니까요. <laughs> 저는 그냥 맛있어서 섞어 먹는 줄 알았는데.
<laughs> 그러니까 저는 약간 실험해 보다가 '어떻게 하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laughs>
뭐 이런 걸 하다가 근데 그러다가 천구백이십 년대에 사실 이게 왜 이런 명령이 내려졌는지 모르겠는데 미국에서 영 점 오 도 이상의 알코올을 판매하는 걸 금지하는 금주령이 내려졌다고 해요.
그니까요. 어 영 점 오 도요?
영 점 오 도가 술인가요? <laughs> 그 이렇게 되니까 술집 주인들이 당연히 문을 닫게 생겼으니까 그리고 술도 자꾸 이렇게 방치되는 기간이 길어지니까 품질이 떨어지잖아요.
<laughs> 네. 네. 네.
이 술을 좀 더 맛있게 그리고 알코올 도수를 낮추기 위해서 섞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마티니나 맨하탄 이런 진짜 대표적인 칵테일이 이때 만들어졌고 그 칵테일 바가 요즘도 되게 어둡잖아요.
맞아요. 어둑어둑하죠.
그쵸. 그게 금주령 때문에 걸리면 안 되니까 주인들이 간판을 없애고 지상에 있던 가게를 지하로 내렸대요.
아.
그래서 아직도 이제 지하에 칵테일 바가 많고 아니면 어두컴컴한 분위기인 칵테일 바가 많다고 하네요.
오 되게 이런 걸 듣고 나니까 뭔가 좀 다음에 칵테일 바를 가게 되면 되게 새로울 것 같아요.
그쵸. 진짜 역사라니까 뭔가 찾으면서 '역사다.'
<laughs>
이런 느낌이 계속 들었어요.
그니까요. 뭔가 '아 어두컴컴한데 그냥 이런 이유가 있었구나.' 저는 뭔가 좀 분위기 내려고 어둡게 하는 줄 알았는데
그쵸. 약간 저는 좀 그런 인테리어로 그렇게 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나 봐요.
음 이런 뒷이야기를 아니까 느낌이 많이 새롭네요.
<laughs>